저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구리 코스모스 축제에 와 있습니다. 자전거 타고 라이딩 와가지고 헬멧 쓰고 왔어요. 그래서 헬멧을 썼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코스모스 구리 그 꽃축제 하는데 모든 꽃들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오늘 왔습니다. 자전거 타고 달려왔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시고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오바. 자, 그럼 몽타주는 들어가고 자연이 나와라. 오바. 굿. 시청자가 한 명도 안 들어도 좋습니다. 제 그냥 일상을 영상으로 나눈 거니까, 내 일상을 영상 일기를 쓰는 거니까. 호호호. <clears throat> 아, 예, 가족 단위들 많이들 오셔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고 그러네요. 코스모스. 자, 아, 연꽃도 보이고. 연꽃도 보이고. 구리 코스모스 축제 와 있습니다. 백묘국이라고. 연휴를 맞이해가지고 가족 단위 많이 왔네.
구리 코스모스 축제 와 있습니다. 구리 코스모스 축제, 꽃축제.
힘들면 이런 벤치에도 앉아서 가자고 해. 여기서 막 얼굴 보니까.
너무 이쁘다. 호호호호. 여러분들 꽃구경 실컷 하십시오. 꽃구경. 오, 이 핑크물린가? 이게. 아, 이쁘다. 완전 이뻐. 오. 어머머머머머. 완전 죽인다, 이거. 아. 하하. 의자, 야, 포토존 죽인다. 의자 두 개. 야, 이게 핑크, 이게 어제 알았는데 핑크 물리? 야, 진짜. 댑싸리? 댑싸리? 아닌데. 어이구야. 야, 야, 포토존 죽인다, 이거. 야, 의자 세 개 딱 갖다 놓고. 아, 아이고, 이뻐라. 자, 이게 칸나입니다. 칸나. 칸나. 칸나 꽃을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 이야, 포토존 죽이네. 이거는 밀렛, 밀렛. 꽃말은 평등입니다. 밀렛. 야. 꽃말, 이건 구리입니다. 구리. 구리 꽃축제 와 있습니다. 꽃축제. 와, 이쁘다. 야, 포토존.
우, 너무 이쁘다. 자, 이 맨드라미, 맨드라미. 저거는 바늘꽃. 야, 요거 진짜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쁘겠다. 일단 실시간 끝나고 사진 찍어야죠. 자, 여러분들 구리에 오세요. 구리 서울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 구리 오시면 지금 대박입니다. 선물입니다. 선물. 야, 이거 사진 찍을 때도 많고, 와, 진짜 죽이네. 와, 너무 이뻐요. 완전 좋아, 완전. 와, 옆에는 코스모스 축제가 열리고, 여기는 구리입니다. 구리 여러분들. 자, 이게 밀렛. 야, 포토존 죽입니다. 여러분들 빨리 나오세요. 가족들, 연인들. 칸나입니다. 칸나. 칸나. 야, 칸나 앞에서 사진 찍으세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댑싸리도 이쁘게 포토존이 있습니다. 댑싸리밭입니다. 댑싸리밭. 자, 저 포토존. 자, 그럼 저 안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댄스곤의 빠박이 댄스곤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모처럼 좋아가지고 여기 자전거를 타고 답십리에서 자전거 타고 지금 50분 달려가지고 여기 구리 꽃축제 하는 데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멋진 풍경 보여드리려고. 자, 멋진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아, 연꽃. 자, 이제 또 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이쁘다. 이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게 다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는 구리, 여기는 구리, 여기는 구리다 오바. 여기는 구리에 와 있다 오바.
가을은 자, 소풍 많이 나와 있네요. 소풍 많이 나와 있어. 가족 단위로 많이 나와서 피크닉을 즐기고 있습니다. 야, 아, 이쁘다, 이거. 야, 꽃마차네. 꽃마차는 달려간다. 꽃마차. <clears throat> 꽃마차는 달려간다. 자, <clears throat> 코스모스 대단지길로 가겠습니다. 코스모스 광장으로. 자, 여러분들 코스모스 광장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여기서 빠져나왔어. <clears throat> 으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나오세요. 방구석맨들 그냥 나오셔가지고 자연을 즐기세요. 여기는 구리 코스모스 축제, 꽃축제 하는데 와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이쁘다. 야, 치네, 치기. 고마 치기네. 우.
먹었던 같은 생각.
저쪽으로 질러 가보자. <clears throat> 오, 잔디 잘 갖고 놨네. 와, 어, 푹신푹신해. 어, 푹신푹신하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댄스고니TV의 댄스고니, 빠박이 댄스고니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날씨가 좋아가지고, 구리 코스모스 축제 자전거 라이딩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구리, 꽃축제 열리는데 보여드리려고. 아이고. 근데 코스모스 대단지가 없노? 야, 험한 몽탄 들어가라.
이씨, 코스모스 저 대단지가 없어졌는가 봐. 어이씨, 그러면 안 되는데. 없어졌어, 없어졌어. 코스모스 대단지가 없어졌어. 어? 대단지 꽃밭 가는 길 나오긴 나오네. 대단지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강 시원하게 펼쳐지는 한강 조망을 보십시오. 이게 한강 자전거 도로입니다. 어, 저기다. 코스모스 대단지가 저기다. 와, 자전거 끌고 올걸. 어이씨. 게을러 빠진 전정권이 조금 더 걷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나이가 먹어가지고. <clears throat> 자, 코스모스 대단지길로 갑니다. 지금 여기는 구리입니다. 구리 코스모스 축제. 여러분들 방에만 있지 마시고 가족들 좀 모시고 가족 나들이 한번 하세요. 여기 완전 끝내줍니다. 끝내줘. 코스모스가 완전 지천이고, 우와, 대평원에 그냥 저 앞에 보이는 게 다 코스모스 밭입니다. 우와, 우와, 야, 역시 코스모스 하면 구리야. 여러분들 가족 단위로 빨리 소풍 나오세요. 소풍 나들이 하세요. 나들이. 야, 오늘 날씨 너무 좋아. 바람도 막 강바람도 불어대는 게 막 고마 치기입니다. 치기. 와, 여기는 코스모스 축제. 자, 코스모스 대단지로 왔습니다. 자, 이제 코스모스 본격적으로 코스모스 밭에 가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가족 단위로 빨리 나오세요. 구리로 나오세요. 구리 코스모스 축제 홍보대사 전빠박 댄스원의 TV입니다. 야, 야, 어제 아이고 아까워라. 어제 그 비바람에 코스모스를 다 누워버렸다. 아씨, 여기는 누웠어. 아, 아깝다, 아까워. 야, 우, 코스모스 보십시오. 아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서 어떡하냐, 이거. 아씨, 이 5일 동안 비가 와가지고 망했네, 망했어. 이거. 아씨. 하여튼, 아니, 오라는, 저번에 강릉에는 비 안 오고 왜 쓸데없이 이런 데 비가 와가지고, 다 망쳐놨냐고. 아씨. 아씨, 못 건너가겠네. 저리로 가야 되겠네. 다시 빠꾸. 다시 빠꾸. 여기는 코스모스 축제입니다. 구리. 여러분들, 가족 단위로 연인 데이트하기도 좋고, 가족 단위 소풍 오기도 너무 좋습니다. 소풍 오세요, 빨리. 코스모스 축제.
운동하기 싫으면은 덜 먹고.
아, 코스모스 봐.
아, 씨, 비만 안 왔으면 너무 예뻤겠다. 꽃송이는 너무 예쁘잖아, 이거 봐봐, 엄마.
오, 예쁘다.
꽃송이는 너무 예쁘.
야, 진짜.
송이가 많네. 꽃이 너무 예쁘게 폈잖아.
그러니까 이쁘게 폈는데, 씨, 비가 망해놨네, 망해놨어. 아, 씨. 아.
아우, 꽃은 너무 예쁜데.
쓸데없는 비가 와가지고 다 망했네, 이거. 아.
우산 받쳐주고 모시고 다니는.
아, <clears throat> 여러분들, 자, 실컷, 야, 코스모스 진짜 이쁘게 피었는데 다 죽어, 다 넘어져 있네. 와, 아깝다, 아까워, 진짜. 아까워. 야, 코스모스 바다다, 바다. 와, 여러분들 코스모스 보세요. 실컷 보세요. 야, 여기는 구리입니다. 구리. 구리입니다. 구리. 동이 아니고 구리입니다. 구리. 금은 동이 아니고 구리. 아, 여러분들, 제가 코스모스 구경 실컷 해드릴게요. 실컷 해드릴게요. 아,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오는 게. 야, 근데 며칠간 비가 왔어. 코스모스들이 다 누웠어. 아, 좀 아까워. 진짜 이쁘게 피었는데. 와, 진짜 알록달록 진짜 이쁘게 피었는데. 너무 아깝다, 이거. 어떡하나, 얘들아. 아이고, 어찌했을까. 아, 아깝다, 아까워, 진짜. 아, 요 하나가 뚝뚝 솟은 게 너무, 너무 이쁘다. 오. 아, 야, 코스모스 진짜 이쁘다. 여기는 구리입니다. 구리. 금은동 구리.
조금 있어 보이잖아.
코스모스 비가 와서 다 누워버렸다, 누워버렸어. 아, 아깝다, 진짜. 진짜 아깝다. 잘 피었는데. 진짜 예쁘게 피었는데. 아, 씨. 아.
여기는 꽃길만 걷는 코스모스 길입니다. 구리. <clears throat> 이건 뭔 꽃이지? 아, 노란 코스모스다. 노란 코스모스. 어, 노란 코스모스도 진짜 이쁘게 폈다. 근데 다 무너졌다. 아, 씨, 속상해.
왜 안 먹고 있어 그래? 아유, 그거
아, 아까워. 아까워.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여기는 코스모스 축제. 코스모스 축제입니다. 오바. 여기는 코스모스 축제.
이제 다시 빠꾸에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가면서 이제 제 카메라로 비디오 영상을 찍겠습니다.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은 이것으로 끝내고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clears throat> 내 혼자 놀았던 아니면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구리 코스모스 축제 실시간 스트리밍을 끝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구경하세요. 이건 노란 코스모스 어디 갔어? 노란 코스모스에 빨간 코스모스가 하나 그냥 이렇게 피었네. 자, 여러분들 오늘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신났습니다. 여기는 구리 코스모스 축제 와 있습니다. 한 바퀴 빙 돌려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마칠까요? 또 마치려니까 시청자분들 또 되게 많이 와요. 들어왔네. 그럼 다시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구리 코스모스 축제입니다. 노란 코스모스 밭에 지금 들어가지고, 오, 이거, 야, 이거 너무 이쁘다. 노란 코스모스 딱 홀로 외로 입힌, 오, 너무 이뻐요. 네, 잠시 동영상을 찍느라고. 자, 오늘 방송 여러분들과 함께 구리 코스모스 축제 실시간 스트리밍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방송 오늘 이만 마치고 이제 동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코스모스 축제, 여기는 코스모스 축제입니다. 구리로 오세요. 가족들 모든 가족들 모시고 구리로 오세요. 꽃 축제가 너무 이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 바퀴 비행 돌려드릴게요. 한 바퀴 비행 돌려드릴게요. 슈, 완전 코스모스가 지천으로 깔렸습니다. 가족들 단위로. 여기는 구리입니다. 구리. 와우.
여기는 구리, 여기는 구리입니다. 금은동 구리. 은도 아니고 금도 아니고 구리도 아니고, 아니요, 금도 아니고 은도 아니고 동도 아닌 구리입니다. 구리. 구리 코스모스 축제입니다.
쭈글쭈글 힘들어. 썬거 찍어, 썬거 찍어. 찍어, 안 찍어, 안 찍어.
자, 또 코스모스를 또 지천에 깔린 코스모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방송 끝날 때만 또. 아, 대박입니다. 코스모스가.
가까이 좀 찍어.
코스모스가 아깝게. 아씨, 엊그제 저 며칠 비 왔다고 다 누워버렸어. 진짜 아깝다. 아씨, 진짜 이쁘게 피었는데 코스모스가 이렇게 이쁘게 핀 코스모스 처음 봤어. 알록달록 알록달록. 와, 진짜 이쁜데. 씨. 어우, 자, 한 바퀴 비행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미련 없이 오늘 방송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쪼록 추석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 건강하게 일상으로 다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댄스권의 TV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반가 반가 빠이빠이. <clears throat>